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천구십 회차 해외 로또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천팔십구 회차부터 천구십 회차 한번 각각 나라별로 한번 보고 주목 숫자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캐나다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나다 일치수에서는 사 번, 사십이 번 일치수 두 수가 나와주었고요. 천구십 회차에서는 일 번, 십팔, 이십사, 삼십사, 삼십구, 사십사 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호주에, 호주에서는 십팔 번, 삼십칠 번 일치수 두 수, 칠 번, 십 번, 십일, 이십삼, 이십사, 삼십팔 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스위스에서는 삼 수가 일치수로 나와주었는데요. 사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일치수 삼 수 나와주었습니다. 십오, 십구, 삼십일, 삼십육, 삼십구, 사십삼 번 네, 당번으로 나와주었고요. 아일랜드에서는 일치수 나오지 않았습니다. 천구십 회차에서는 팔 번, 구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구, 사십이 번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지금 현재 일 라인 같은 경우에 팔 번이 무려 사십일 주간 이쪽 라인 구간이 네, 제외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장미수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현재 미발표가 되고 있고요. 벨기에 이치번호 사십삼 번 한수 나와주었습니다. 천구십 회차 사 번, 십육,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삼십사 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페루에서는 이치수 삼십일, 사십이 두수 이치수 나와주었고요. 네, 천구십 회차 십삼, 이십, 삼십육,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번 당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크로아티아에서는 이치수 십팔, 사십이 두수 이치수 이십이, 삼십, 삼십삼, 삼십오, 사십이, 사십오 번 나와주었고요. 일본에서는 이치수 사십, 사십이 번 두수 나와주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십삼, 십칠, 십팔, 이십이, 이십삼, 사십일 번 당번 나와주었고요. 싱가포르에서 이치수 사십삼 번 한수 나와주었습니다. 네, 일 라인 같은 경우 이십일 번이 십구 주간 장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번. 그리고 당번은 이십일, 이십칠, 삼십, 삼십팔, 사십, 사십이 번, 아, 사십사 번 그리고 호주에서는 당번이 아, 이치수가 삼십칠 번 한 수 놔주었고요. 당번이 이십 번, 이십오, 삼, 이십팔, 삼십일, 삼십오, 사십일 번 네, 당번으로 놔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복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 천팔십구 회차에서는 어, 중복 숫자에서 네, 여기서 사 번, 아, 중복 삼 번에서 사십 번 보너스 번호, 두 번에서 사 번, 삼십일, 삼십칠, 사십삼 번, 세 번에서 십팔 번, 네 번에서 사십이 번이 나와주었고요. 네, 중복수 한 번에서 삼십사 번과 두 번에서 십 번 네, 제외가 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천구십 회차 네, 중복수 한번 보시면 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이렇게 비어져 있고 나머지 열 곳에서 중복 숫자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에서부터 네 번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한 번에서 이십팔 번, 그리고 두 번에서 이십 번, 네, 두 수 제외수로 꼭 한번 참고를 잘 해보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